여기 힐 가능해요? 여기 여기 보여요?
내려오면 뽕 준다.
여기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애쉬야, 야, 병장아 내려오면 뽕 줄게.
뭐야, 이거 준다고? 아니 미친. 간다!
마음대로 해.
한 발, 한 발, 한 발! 그렇지, 미친! 밥!
야, 이거까지 못 잡냐?
야, 미쳤다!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 와!
어, 뭐야?
Wow, unbelievable!
나 진짜.
애쉬장인 병시입니다.
아니, 저 방벽만 없었으면 내가 이겼지.
저 화물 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새벽에는요, 마스터랑 랭커랑 잡힐 때가 있어요. 어. 근데 아마 제 점수 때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 봐. 좋아, 여기서 이기자.
서로 욕하고 있길래 그냥 팩트 하나 더.
자, 상대 협박할게요.
아, 니네가 못하는 거라고.
부캐 있으면은 당장 둔피한다고.
김어찌! 가자.
상대 만약에 부캐잖아.
나 진짜
바로
이겼네.
둠피하는 거 한 번만 보고 있어. 아, 근데 조금 둠피하면 이 게임 터져.
둔피로 협박 팹니다.
네 명. 야, 하면 컷.
나이스.
야, 왼쪽에.
어!
짭짤해.
애쉬 healing stream please.
나이스.
야, 맥쿠리, 어, 확인했네.
빨리 밀자.
뒤에 애쉬 힐 가능?
위도부터.
애쉬 thank you. 와, 한 거 없는데 밀었다. 지렸다.
아, 위도가 다 해주네.
나 아무것도 했는데 이겼다. 킬 레벨 꽂았는데.
아, 김병장이야, 쟤?
아,
네, 김병장.
병장님이세요?
찐이에요.
아니요, 병장이가 누구죠?
찐이에요.
저는 애쉬 장인으로 새로 태어난
아, 첫 판에서 만나는데.
이미, 아, 잠깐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병, 병씨라고 하는데.
야, 다 싫어?
아, 싫어야.
야, 잘해, 잘해.
아, 저 방벽 때문에 나 진짜.
애쉬 장인 병씨입니다.
아니, 저 방벽만 없었으면 내가 이겼지.
저 화물 밀고 있어요. 나 되면 안 돼.
위도지.
이거 딱 봐도 이 층 먹는 다음에 다이너마이트로 암살하는 게 나아.
나 화물 밀고 있어. 뒤, 뒤로 나와봐.
어허.
야, 나 버스 탔어, 버스.
병장이가 찐이구나.
뿅뿅뿅뿅.
병장이 애쉬 연습하러 왔어?
애쉬장인 병씨입니다.
네, 저 애쉬 완전 계정이잖아요.
아이, 아파라. 야, 나 헬정.
둠, 둠피장인 아니에요.
오케이.
병씨예요, 병씨.
애쉬장이 병장이 오케이. 알겠고.
나 헬정.
음, 치킨 넣어버리기.
위도우장이 뭐 하나, 오케이.
어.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아, 라인, 라인, 라인 뚫렸다.
야, 라인피.
아비. 못 잡이네?
애쉬원, 애쉬, 애쉬원.
나 총을 안 쏜다.
애쉬원, 애쉬원, 진짜! 그치? 아, 한 발이
나 없어요, 그냥.
와,
부족하네, 한 발이.
아, 뭐야?
애쉬 서열장 좋아?
정신승리하겠습니다. 아, 헤드 맞췄는데 한 발이 안 맞네.
어, 나이스.
그냥 몸샷 때려도 되는데 굳이 헤드 때리려고 그러죠.
나 여기 있는데? 어디 가냐? 나, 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간다.
어, 야, 쫓아왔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불 안 붙었다.
해보자.
기도 어딨니?
어, 각 재고 가.
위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내가, 내가 같이 때려줄게. 때려봐.
아, 뭐야.
그죠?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야, 비도 한번 줘.
올라가!
그, 딜 넣기 개꿀?
<laughs> 개꿀. 다이너마이트 같이 복수하자.
아, 이거 병장이 내가 딜 안 넣어줬으면 못 잡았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아, 아, 나 잘라!
와.
야, 위도 오른쪽.
아, 겐, 겐지님 왜 이렇게 양악해요, 부캐 들고. 밥!
벌, 잠깐만, 아우, 저 깜짝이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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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는데? 저, 저 위도 살아있는데?
뭐야, 위도
아,
야, 위도 짤.
지냐? 어, 위도.
아.
진짜 부캐충 극혐.
어, 위도 이겼어.
아이.
아, 너 나한테 지잖아. 조용히 해.
우리 팀 부캐만 세 명이야.
뭐라는 거야? 한 번 죽여놓고.
훨씬 나.
한 번 죽여놓게 잘못.
이러면 실력이 안 느는데.
야, 나 한 번, 와, 너, 너 한 번 죽이고 나 걸렸어.
야, 나, 너, 야, 나 한 번 죽이고 힐러 여섯 번 땄어.
아니, 바보야. 나는, 나는 계속 저 팀이 날 물더라고.
<laughs> 맞아. 세상에서 가장 맞추기 힘든 게 막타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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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애쉬, 애쉬 서열정리 좀! 아!
어?
네, 설정해드립니다. 컷. 와, 저 희대
와,
난 초월 안 쓸 거야.
빡빡이 새끼. 와, 수고하세요.
어.
와, 미친, 진짜 저 뭐냐?
<laughs> 오비고 둠피 계속 이렇게.
<laughs> 야, 니가 하던 거야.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laughs> 니가 하는 거야, 바보야.
아, 그러네.
아니, 저, 아니, 아무리 내가 했다 해도 저는 지금 애쉬인데요?
자기 혹시 몬스터 갖다가 뭐라고 있네?
나도 애쉬 입장에서 말할 수 있잖아.
뭐 하는 거야?
어?
화물을 옮겨야 할 거 아니야?
아, 왜 이번 판은 뭐야, 이거.
아, 아 생각해보면 그러네.
왜 부캐가 아니라 본캐가 한 명 있어. 뭐야, 이거.
어, 어, 맨날 지게 하는 거.
어?
딱 자기가 깽치는 거 갖다가 뭐냐고.
내가 둠피를 했지만 위도 해단방, 해단방은 아니지만
아니까 알겠지?
어, 당해보니까 뭔가.
아, 나, 나, 야, 내가 홀 써버릴 거야.
둠피 들어왔다.
뭔 소리나, 홀 생줄 존나
야, 나, 나는 기다릴게, 나는 기다릴게요.
와, 막타, 막타.
그,
아,
기다리지 마세요.
거야.
위도, 나,
막타.
뭐야, 이거?
나는 위도 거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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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아,
야, 라인 필, 라인
그렇지.
킬러?
필, 라인 필. 다 피시야, 잡아줄게.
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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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개잘, 뭐야.
아!
이게 죽고.
아싸, 씨, 죽었다.
아,
야, 가도 돼, 가도 돼.
야, 밥.
밥이 다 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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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잘한다.
어,
안 해, 안 해.
야, 우리 밥, 힘내라, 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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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면 돼.
아, 야, 밥이 날아가는데?
나 바지 안 잤어요.
야, 야, 우리 못하니까 손절했나봐.
음, 빨리 쉬어볼래? 나는 자기? 어, 저기.
아, 겐지.
뭐해, 겐지.
와, 겐지, 와.
아, 겐지.
야, 위도 짤.
어.
어, 저,
말란 말이야. 야.
홍보했다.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 이건 아니지.
나이스, 결승대전, 결승대전.
야, 루시오 짤. 야, 싹 잘해. 뭐야. 어, 야, 백도, 백도.
야, 백도다.
둠피 불 붙었다.
뭐야? 딱 있는데?
어, 야,
컷, 컷, 컷.
어, 어, 나이스. 야, 개잘해.
어휴, 씨.
아, 뜨거.
야, 아, 뭐야, 이거.
너 잘 잤다. 깨우지 마. 절대 깨우지 마.
야, 비트 받은 위도가 나한테 온다.
야, 뭐야, 이거. 와, 살았다.
와, 계속 이 새끼 일어나가지고.
아이씨, 초를 쳤는데. 아, 초를 쳤는데.
야, 밥이 배신했어.
이거 초를 쳤으면 이겼는데.
너 나한테 잘못 걸렸어.
와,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거.
난 잘 가.
겐지 형 개트롤.
와, 밥이 배신했어. 월급 안 줬다고.
야, 던져가. 둠피 꺼내라.
왜, 왜, 왜?
이랬다.
아, 둠피를 왜 꺼내?
어,
우리 부캐
준비.
상대한테
넘쳐나는데 우리 우리 맥크리가 다 해주겠지. 야, 뭐야, 개새끼!
아니, 김병장 빨리.
니한테 니가 하던 거야, 이 바보야.
아, 말 걸어서 죽었잖아.
니가 하던 거야, 바보야.
아, 존나 사기챔 저거 언제 넘어먹어.
야, 위도 짤.
어?
아, 아, 나 죽었다. 아, 뭐해?
아, 위도우, 씨.
내 목숨을 아이어에게.
뭐 칭찬이라도 해달라는 건가?
아,
아, 제발 나한테 모자 붙지마.
둠피 고인될 걸 대비해서 애쉬 하시는군요.
해봐, 한 마리 새끼, 나이스. 야, 마망씨 막혔나?
빰빰빰.
막혔네?
빰빰빰.
아, 물론 둠피 고인데도 할 거긴 한데 근데 애쉬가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컨텐츠용으로.
이거, 이거 라인 형, 라인 형 그냥 가지고, 라인 가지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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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는 거 가져가.
야, 위도 위치 말해.
간다, 밥 간다, 밥 간다, 밥 간다.
아, 얘네 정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야, 죽었다. 야,
뭐야, 이거?
뭐, 뭐, 뭐야?
밥 뭐야, 이거.
아우, 씨.
야, 큰일 났다. 죽겠다.
이게 야타 말고 브리 해가지고, 둠피다.
아, 밥.
<laughs> 야, 이거 왜, 왜 여기서 못 밀지? 이상하네.
브리해, 브리, 브리. 어, 좀 못할 것 같은데?
납작, 납작해져 버리네요.
너 해라.
아, 좀 욕을 진짜 진짜.
해라, 해라.
어, 수비 나이스 말로 둠피.
어?
아야, 아파라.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왜 여기서 안 하는 거야?
그니까. 유튜브에서 밀리는 거, 밀리는 거.
진짜 게임 못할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서 애쉬만 보이는 야, 위도 또 짤.
나이스, 헬멧 있다.
하루 종일 잘라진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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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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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또 해줘, 또 해줘, 또 해줘. 야, 또
또 해줘, 또 해줘.
어,
했어, 또 했어, 또 했어.
또 해줄게,
하나 더, 하나
어, 아, 아, 하나만
또 해줄게, 또 해줄게.
더, 하나 더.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원모, 원모,
힐 줘, 해줘, 힐 줘,
하나만 더.
원모.
더 해줘. 힐 좀 더 해줘.
야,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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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 어, 야, 더 못했어, 미안.
난 밀어줄게.
아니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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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맡겨, 나한테 맡겨.
얘나 죽는데?
야, 그럼 고쳐, 고쳐, 고쳐.
뒤에 간다.
야, 고쳐, 고쳐. 아니, 라인 형, 라인 형 가도 돼, 라인 형 가도 돼, 나이스.
야, 막타, 막타! 와, 막타 이거 안 맞아, 맞췄는데!
어?
와, 진짜 오반데 막타 맞췄는데 안 맞아.
애쉬 필!
라인 갈라, 와.
망할 것 같은데? 나이스, 라인 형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어이가 없네.
안아 있어, 안아 있어, 안아 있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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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야, 라인 평타대, 진짜 진짜 평타대. 그렇지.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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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야, 또 살, 야.
가장 위험한 일 퍼센트를 조심했어요.
어우, 야, 쟤 몸뚱아리. 아우, 몸.
야, 둠피 버려, 둠피 버려, 둠피 버려, 둠피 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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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라인 찬다, 우리 라인 찬다.
야, 또 했어, 더 했어.
이크!
라인이 빨리 일어나. 할 일이 산더미야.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나이스!
기다려봐, 더 해줄게.
야이씨!
야, 나 피가.
야, 더 했어, 더 했어, 더 했어. 안 잘라지나? 길 넣고 있어. 야, 메이 잡아, 메이.
근데 아까 거 진짜 맞추지 않았어?
야, 위도 저 뭐야? 싸벌레인데, 쟤? 가만히 있어.
분명, 분명 맞춘 거 같은데 안 맞는 듯한 느낌이 들어.
어, 나 제발, 둠피. 어, 나이스.
어, 피나.
그죠? 분명 맞은 거 맞지?
나이스.
분명 맞았어.
어, 밥 나왔다.
둠피.
얘들아, 밥 다 됐어.
삼 대 영.
아, 별로야.
애쉬 준버그 이거 아...
매크는 내려라.
내가 볼 때는 겨울날 패치할 때 같이 넘어올 것 같아. 아, 이거 애쉬 준버그 때문에 그래.
아까 맥크리 누구더라?
음. 잘 보세요. 다이너마이트 이거 궁 오십 퍼센트 채워봅니다. 잘 봐요.
알겠으니까.
어쩌라고요?
어, 인정.
아, 맞았고요.
왜 안 받아?
알리면 눕혀하세요. 어? 왼쪽에 위도.
어, 뭐야? 아이,
방금도 맞췄거든요? 방금도 맞췄는데 안 맞았어.
아, 왼쪽에 위도라고 말했는데. 아니, 이거 오른쪽으로 와. 라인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야, 나
라인 오른쪽으로 와.
아, 아, 어, 음.
아.
어, 애쉬 차이. 어, 야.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뒤로 빼? 뒤로 빼면 안 되지.
아, 이거?
야, 이 두비 뭐해!
뭐야, 지금 뭐야?
와, 와.
<laughs> 미친 새끼! 와, 던지네?
저 라인 부자. 어, 좋됐다, 힐 밴.
아,
어. 네?
아, 이렇게 밀리면 어떡해.
다시, 다시. 어, 뭐야?
아, 나 못해, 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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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피 없어, 피 없어. 큰일 났네. 피 없는데, 이거.
어, 우리 아나형, 우리 뒤에 저 맥 힐 좀 꽂아줘봐. 어.
꽂았어.
들어갔다. 쏘?
우리 맥크리 피
어?
불 붙었다, 불 붙었어.
꽂으니까 더 들어가는데? 야, 이 미친놈.
위도 해던방.
불장난 좀 쳐볼까?
아, 힐 가능해요? 여기, 여기 보여요?
내려오면 뽕 준다.
여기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애쉬야, 야, 병장아, 내려오면 뽕 줄게.
뭐야, 이거 준다고? 아니, 미친. 간다!
마음대로 해.
왜 잘하는데?
한 발, 한 발, 한 발! 그렇지, 미친.
나 불붙어.
밥!
야, 이거까지 못 잡냐?
야, 미쳤다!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 와!
어, 뭐야?
Wow, unbelievable!
어, 어, 아, 아, 아.
이게 바로 내가 보던 뽕각이야.
사람 도는 꼴 보고 싶네.
와, 뽕 왜 줬나 했는데 기가 막혔네. 와.
야, 나 뒤로 빼면은 뽕.
<clears throat>
아, 제 뒤에 구나.
와, 리그 가자. 자, 리거 가자. 뽕값 제대로 했다, 진짜.
이거 야, 초월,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했어,
불장난 좀 쳐볼까?
불 붙었어, 불 붙었어.
기다려봐, 나 빡캐리. 야, 힐
우리 이거 계속 된다? 이거 뭐야, 부캐 하이라이트 이거 봤는데?
어, 나 에임 확실히 좋아졌다.
야, 야, 힐은 누가 하자.
와, 미쳤는데?
나이스.
야, 다 힐 밴인데?
뒤지기. 뿅!
아, 못 잘랐네. 어, 야타 어디 가니?
어?
야타 톡?
어, 나 에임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 와, 이게 확 눈에 띄어요.
아, 이거 안 하나 못 아, 이거 안 하게 트롤.
에임이 좋아진 게.
어?
불장난 좀
와, 어?
아나 트롤이라고?
쳐볼까?
불 붙었다, 불
아,
야, 위도필,
붙었다.
저거 진짜 아나 트롤이라고?
위도필, 위도필. 와,
아, 아, 이거 팀버 켜져 있었네.
아, 야, 애쉬 도필. 나 이거 슈퍼 해줄게. 못하겠다.
아나 트롤이면 이거 던지러 갈게. 진짜 트롤하라.
어, 노.
애쉬 서열낭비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인정.
아, 위도짤.
너
오, 오케이, 위도 성형했으니까 이제 애쉬 해야 돼.
줬잖아, 아까.
애쉬 뭐해? 야, 야, 애쉬.
아니, 애들이 안 나와요.
아, 마음에 안 들었어. 내가 잘랐어.
야, 얘네 힐 밴이지.
시간 낭비.
야, 자리야 필.
<clears throat> 와, 빨고 개꿀!
쟤 뭐냐?
<laughs> 나한테 일 인궁 박으려다가.
와, 나 망치서 이겼 와.
어, 라인 밀었다.
여기다.
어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나한테 일 인궁 박으려다 못 맞췄어. 어, 하나님, 하나님. 그치, 그치, 그치.
야, 힐 팩 내가 먹어야 돼. 힐 팩. 가봐.
그치, 그치.
나이스 나이스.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아, 둠피야, 막지마, 개새끼야!
나와.
꺼져!
피가, 피가 막고 있어.
빡빡이 새끼 저거, 씨.
어, 예, 예, 야타 진짜. 야, 야타, 야타.
싸.
야, 안 하자, 안 하자, 안 하자.
얘들아, 화물 밀린다, 얘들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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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얘들아, 얘들아, 화물이 밀려.
화물 뭐야, 화물 뭐야, 화물 뭐야.
뭐네?
뭐야, 화물 뭐야?
야, 라인상 이겨. 야, 내가 잡았다.
<laughs> 소싸움 간다, 소싸움.
씨.
이거나 먹어라.
야, 지금 사람 없어서 만나 계속 한다는데 오늘 좀 많이 할까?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야,
야, 좋아, 좋아. 오, 이제 진짜 딜러들이 다 한다.
와, 샀는데.
내, 내 킬로그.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컷, 컷 진짜? 어, 야, 야.
애쉬 뚝배기 안 되면 따여라. 거, 겁나 욕하게.
아, 내 인정할게.
바짝 태워.
와, 훅 샷.
어, 까비.
조심해.
어디 보자.
야, 또 작작 밀어, 이씨. 움직임이네.
적 저격수야. 눈 똑바로 떠.
작작 밀으라고. 야,
저기 위도 좀 잘라줘요. 오, 진짜 잘랐네?
한 방 더.
야, 왜 춘 거야?
Reloading.
이게 살아남으면 돼, 살아남으면 돼,
얘 뭐하냐, 쟤.
야, 메르시.
살아남으면 돼.
어?
야, 메르시.
불장난 좀 쳐볼까?
어,
어?
나 불붙었어.
괜찮아, 우리 볼 거 없다. 사프리 딜.
힐 힐.
파!
뭐하니?
뭐든 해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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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이너마이트. 그렇지.
야, 여기 하나 있어. 위도야, 하나 있어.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애쉬 개재밌어.
여기 하나 있어.
나, 나 화난다, 이거 일단.
뭐야, 뭐야, 뭐야.
잡을까? 일단 하나.
애쉬 개재밌어 진짜. 이런 꿀챔을 어...
아, 이거 말 안 들리냐.
야, 요즘 오, 블리자드 마음에 듭니다. 버그만 고치면 마음에 들 것 같은데 이런 꿀챔을 선사해준 블리자드께 매우 감사해요.
야, 계속 열심히 쳐다보고 있어.
빠른 포기 좋아.
아, 애쉬 너무 재밌어 진짜.
빠른 칼퇴근 좋아. 아, 칼퇴근 아니구나. 포기구나.
나 퇴근 안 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다 잡을 거야, 내가.
불장난 좀 쳐볼까?
어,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이게 테드락의 품격.
안 보라, 안 보라.
이,
야, 메르시,
그냥 자르겠지? 와, 역시 개사기캐.
어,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아, 존멸의 씹겨. 그거 피하는 거 봐.
어, 앵크?
야, 야, 다 잡고 올게.
아, 좁혀는 습격이니.
꺼져봐. 야, 두피 선수 교체. 두피 선수 교체.
와, 개사기챔 다,
준비
둠피다, 둠피다,
다 잡,
잘가.
둠피다.
다 잡네.
준비 잘가.
와.
두피 선수 교체.
<laughs>
왜, 에이씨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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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준비 갔어, 갔어. 가버렸어.
야, 뭐냐, 뭐냐?
야, 진짜 이.
애쉬 차이라니.
이거나 먹어라.
뭐 내 시차이 드립이야.
오, 미친. 피가. 이거, 야, 터뜨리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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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좋아.
자, 뒤에서 때려, 뒤에서 때려. 양각, 양각이야, 양각.
영웅, 일어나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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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갑자기 쌍방으로 나오는데?
합!
야, 오른쪽에 위도 있고 왼쪽에 내시가 나오는데?
뭐야, 아무도 없네? 겐지 있었는데?
야, 메리시아 미쳤어.
밑이다, 밑에 들어갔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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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존나 웃겨.
역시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왜
어디 갔지?
야, nice, nice, nice.
야야야야야,
찾았다.
뒤로 빼봐, 뒤로 빼봐, 뒤로 빼봐.
야, 안 돼! 안 돼! 아!
어, 기둥.
아, heal pack 못 먹어. 잘 재웠다.
복수해줄게.
나이스, 아나.
복수해줄게.
이렇게 복수해줘, 복수해줘.
야, 내가 나 다시 야, 미치야.
최대한 고통스럽게 죽여.
위치 변환.
아, 설마, 설마!
필.
와, 못 잡았으면 진짜 실망할 뻔.
야, 우리 화면 밀린다.
실수만
우리 화면 밀린다. 화면
왜
하지 않으면
밀리는데, 화면 밀리는데.
화물 밀려?
화 밀린대요, 님들.
한번 밀라 그래. 어차피 좀 이따 막으러 할만한가?
아니, 방식 뭐야? 방식모, 방식모.
갈까요?
아씨.
아, 방식모.
저기, 위- 저기 위도 필.
오케이, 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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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
그렇지.
와, 아다리.
진짜.
와, 야타 아다리, 야타 아다리.
조심해, 조심해.
아,
몇 명이었는 거야?
아, 나.
빵 펀치!
아, 야, 기다렸다, 미친.
야, 응원단장 위도우
상대를 잘못 고른
나이스.
메이커. 뭐, 이거.
지렸다.
아, 이거 왠지 파츠가 병장일 것 같은데.
당연하지.
아, 그럴 것 같아. 아, 이거.
아,
아.
혼자, 뽕 줘가지고, 세명 탄 거.
당연히 나지, 당연히 나야.
야, 폰도 잘 쳤는데 친추 받아줘라.
아, 이거 뽕 줘가지고 갑자기.
<laughs> 와, 개세다, 진짜.
예상 못한 플레이.
어, 뭐야, 이거.
와, 딜 미쳤다.
와우.
야, 유튜브 각이다. 유하.
수고해요.
네, 수고해요.
유하.
유튜브에서 봐요.
네. 네, 유튜브 올릴게요.